안녕하세요, 영숙 아줌마예요. 가늘게 썰어주세요. 2인분이에요. 김치는 많이 먹어야 돼요. 됐어요. 아주 얇게 썰어주세요. 김치에다가 간단하게 양념을 할게요. 이거 참기름이에요. 한 숟갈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깨도 송송
오.
주물주물 이렇게 해놨어요. 해놓고 이제 국물 양념을 해야 되잖아요. 이건 김치 국물 그 자체예요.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. 그럼 매실 한 국자예요. 이제 매실 넣었잖아요. 가짜 레몬 식초를 2숟가락을 넣겠어요.
왜 가짜 레몬 식초예요?
제가 레몬에다가 식초만 붓거든요. 근데 맛있어요. 이렇게 하면 다 된 거예요.
오, 레몬 향기가 <laughs> 확 올라오는데?
네, 이렇게 하면 다 된 거예요. 이제 국수만 삶으면 돼요.
오.
이제 삶을게요. 물이 끓고 있는데요. 이거는 메밀국수예요. 그래서 이거는 5분 정도 삶아야 돼요. 2인분을 넣어볼게요. 1인분, 2인분 넣었어요.
2인분 맞아요, 이거?
네, 맞아요. <laughs> 손으로 잡아보면 알아요. 붙지 않게 저어줘야 돼요.
냄비에 들러붙지 않게?
냄비에 들러붙지, 아니 냄비가 아니라 국수끼리 들러붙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저어줘요.
아.
끓기 시작하면 안 저어도 돼요.
음. 아.
이거는 또 뚜껑을 덮으면 안 돼요.
네.
부르르 넘쳐서 냄비가 다 버리고 가스레인지 다 버려요. 부르르 끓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 불을 살짝 내려주세요. 불이 내려가게.
오, 진짜 내려가네.
다시 또 켰다가 이게 익었나 안 익었나 이제 5분 돼서 이렇게 건져봐요. 건져서 이렇게 눌러보면 어느 정도 투명해졌나가 보여요. 근데 아직 안 됐어요. 국수 삶을 때는 무슨 국수든지 센 불에 빨리 삶아야 쫄깃해요. 다 익었어요. 한참 해줘요, 이렇게.
완전히 빨래하듯이 하네.
네, 이렇게 해야지 쫄깃해. 많이 담을까요? 작게 담을까요?
많이요.
아니요. 아까 양념했던 김치를 올려놓겠어요. 파를 올려놓겠어요.
오, 맛있겠다. 맛있어.
음.
음.